자, 구월 모의고사 이십일 번을 시작할게요. 자, 여기에서 처음에 사 차 함수가 이렇게 돼 있죠. 사 차 함수가 이렇게 돼 있으면 먼저 파악을 한번 해봅시다. F 마이너스 x를 넣어봤더니 똑같이 엑스 사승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에프엑스랑 에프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걸 뭐죠? y축 대칭이라는 걸 알겠죠? 그죠? y축 대칭을 알고 요 시스템을 한번 봅시다. 어떤 에프엑스 마이너스 어, 절대값 에프엑스 요 시스템을 한번 볼까요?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는 그냥 나오죠. 그죠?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 요렇게 돼서 얘는 영이 나올 거고요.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으면 얘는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붙여서 플러스 에프엑스 요렇게 돼서 이에프엑스 요렇게 나온다는 소리죠. <clears throat> 어떤 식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얘는 영보다 큰 쪽은 어떻게 됩니까? 얘가 영보다 큰 쪽이니까 요렇게 온다는 소리죠. 얘도 영보다 크니까 얘는 요렇게 온다는 소리죠. 그리고 얘 이에프엑스는 높이가 두 배 되니까 요 길이의 두 배 이렇게 해서 아주 길게끔 이렇게 나타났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그래프는 요렇게 가더라. X축 위에 있는 거는 영, 아래쪽에 있는 건 두 배에 돼서 요렇게 조금 더 증가하더라. 그게 요 녀석의 시스템입니다. 그죠? 오케이? 자, 여기에서 이제 조금만 더 가볼까요? 조금만 작게 한번 더 봅시다. 자, 여기에서 이제 사 차 함수가 y축 대칭이라는 건 알았죠? 얘 이제 지엑스는 마이너스 x부터 이엑스까지의 적분값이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보면 어떤 녀석은 상수가 나오고 어떤 녀석은 감소하고 어떤 녀석은 또 상수가 나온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만약에 얘가 이제 여러 가지로 그릴 수 있을 겁니다. y축 대칭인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있었다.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있었다. 여기 y축 대칭이죠. 윗부분에만 있으면 이 그래프는 항상 이렇게 와버립니다. 이렇게. 맞죠? 이렇게 와버리니까 어떻게 된다는 소리야?
야.
어디부터 어디까지 적분하든지 항상 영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녀석들은 아니다 이거예요. 그죠? 그래서 밑으로 요거 때문에 밑으로 내려온 부분도 있어야 된다 이 소리죠. 근데 이제 사차 함수를 밑으로 내려온 부분이 있다라는 게 두 가지로 이제 요약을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완전 사차 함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진짜 돼버렸다. 밑으로 내려왔죠. 그죠? 그럼 요 녀석은 방금처럼 요렇게 왔다가 요렇게 왔다가 요런 식으로 갈 거예요. 맞죠? 그럼 요건 봅시다. 마이너스 x, x가 영부터 일까지를 한번 봅시다. 맞죠? 자, x가 영이면 영부터 영까지 적분값이 영이 되겠죠. 그죠? X가 만약에 이분의 일입니다. X가 이분의 일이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여기 있다고 봅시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어디까지? 여기 일까지. 뭐 여기가 일이라고 한번 봅시다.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 적분값은 이 넓이 자체가 적분값이죠. 굉장히 큰 음수가 나올 거예요. 그죠? 처음에는 영에서 있다가 영일 때 영이죠. 맞죠? X가 이분의 일이 되면 이 정도가 이 넓이가 만큼 아래쪽으로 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안 되죠. 왜? 영과 일 사이는 이런 식으로 상수함수가 돼야 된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제 얘가 될 수 있는 거는 <clears throat> y축 대칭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요렇게 y축 대칭이라도 밑에서 요렇게 노는 녀석들, 요런 녀석도 어떻게 옵니까? 여기는 영으로 올 거고요. 얘는 두 배 이런 식으로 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까지 요 길이에서 이렇게 두 배 가는 이 넓이를 가지기 때문에 상수함수가 안 나옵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clears throat> 저런 녀석은 안 될 거고, 여기서 되는 녀석은 요렇게 와서 요렇게 와서 이제 한 녀석은 이리로 왔다가 뭐 이런 식으로 y축 대칭인 녀석. 아, 참 못 그리죠. 그죠? 자, 이렇게 됐다고 봅시다. 그죠? 그럼 요 녀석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자, 빨간색만 보세요. 요렇게 되고, 얘는 두 배로 내려오고, 얘는 영으로 올 거고, 얘는 이런 식으로 오는 녀석이 될 겁니다. 그죠? 자, 빨간색만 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왔어요.
자, 처음에 자, 우리가 이 적분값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릴게요. 자, 영이다. 영부터 영까지 얼마예요? <clears throat> 영이 됐죠. 자, 이분의 일 넣었다. 이분의 일부터 일까지 얼마예요?
영,
이분의 일이 여기 있고 일이 여기까지 가면 얘도 직선이기 때문에 넓이가 존재하지 않죠? 그죠? 자, x가 이분의 일일 때 또 영이 됩니다. x가 일이다. <clears throat> x가 일이 됐다는 말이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죠. 그럼 요게 마이너스 일이 여기 반땡이 있고 여기 이까지 있다. 여기까지 오더라도 어떻게 됩니까? 영이 되죠. 그래서 일이 되더라도 요 스케일을 한번 맞춰봅시다. 방금 요 그래프를 스케일을 안 맞추니까 보기가 조금 그렇죠. 얘가 어떻게 왔죠? 여기서 이까지 이렇게 와서 방금 이렇게 왔다, 그죠? 이까지 왔다. 자, x가 일이 되더라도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넓이가 없죠. 그죠? 그럼 이제 일부터 어디까지? 오까지. 일, 일 점 오를 넣어봅시다. 일 점 오면 마이너스 일 점 오부터 맞죠? 삼까지 어떻게 됩니까? 요 넓이만큼 내려가겠죠. 그죠? 일 점 오를 넣으니까 저 넓이만큼 내려왔어요. 이만큼. 이 넓이가 뭐라고 합시다. 아무튼 요만큼 내려왔어요.
두 개,
넓이가 길이죠. 음수니까 아래쪽으로 내려왔다. 그죠? 맞죠? 그리고 얼마까지? <clears throat> 우리가 이를 넣어봅시다. 이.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이부터 얼마까지?
사,
사까지. 그럼 요 사까지 계속 또 내려왔다는 소리죠. 사. 맞죠? 지금 x가 사가 되더라도, 아니다, 이가 되더라도 어떻게 되죠? 이만큼 내려왔죠. 더 넓어졌잖아. 이 넓이에서 이만큼 더해졌으니까.
음,
맞아요? 자, 여기에서 이제 삼을 넣어봅시다. 삼을 넣으면 마이너스 삼부터 얼마?
육,
육까지. 마이너스 삼부터, 근데 요게 육이 이쪽에 있더라도, 아, 이 그래프가 이게 아니죠. 이렇게 오는 녀석입니다.
자, 마이너스 삼부터 육까지더라도 요쪽은 이제 더 더해지는 넓이가 없죠. 하지만 요쪽에서 더해지기 때문에 이 넓이만큼 요만큼 더 내려올 겁니다. 이만큼. 맞아요? 얼마까지? 오까지라 그랬죠. 그럼 요게 얼마야? 마이너스 오부터 십까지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오가 있으면 이쪽은 십이 오더라도 이쪽은 넓이가 없더라도 이쪽이 계속 음수로 더해지기 때문에 이만큼 내려옵니다. 이 길이는 이 넓이 더하기 이 넓이에요. 오까지 왔을 때. 자, 이해됐어요? 오보다 더 커지면 어떻게 됩니까? 오보다 더 커지면 얘 마이너스 육부터 십이까지 오더라도 이제 더 이상 넓이가 없죠. 그럼 여기에서 그대로 요렇게 온다는 소리예요. 요렇게. 자, 되셨어요?
음,
됐어, 됐어. 오케이. x가 그래서 일까지는 요렇게 되고 요렇게 내려오다가 요런 식으로 온다는 소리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요 좌표가 이가 되는 거고 요 좌표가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요 녀석은 오 요렇게 되죠. 원래 그래프가 어떻게 돼 있어요? 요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맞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x제곱이 사가 되면 요 근이 두 개 나오죠. 그죠? 맞아요? x제곱이 또 얼마가 되죠? 이십오가 되면 요 근이 마이너스 오랑 오 요렇게 나오겠죠?
음,
그럼 여기에서 엑스 사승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 요 녀석의 <clears throat> 두 근이 요거다. 그죠? x제곱 x제곱이니까 요거를 두 근을 더해서 마이너스 붙인 자니까 마이너스 이십구 이렇게 되고요.
음, 네.
요 자리는 얼마요? 두 근을 곱한 자리죠? 그래서 백 이렇게 됩니다. 맞아요? 근데 여기에서 이게 지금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죠?
네.
여기다 루트 이를 넣으면 얘는 얼마? 얘는 사가 될 거고요. 얘는 이가 되겠죠? 사 더하기, 맞아요? 이 곱하기 육 하니까 <clears throat> 마이너스 오십팔 맞죠? 더하기 백, 요걸 구해주세요. 요 말이에요. 그죠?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여기다가 마이너스 오십사를 빼니까 사십육 요렇게 되죠. 요게 정답입니다.